음원, 애니메이션, 획순 노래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음원 및 애니메이션은 유아고에게 저작권이 있습니다. 음원은 어디서 듣나요? 멜론, 지니, 플로, 유튜브 뮤직, 벅스, 애플 뮤직 등 다양한 음악 플랫폼에서 들을 수 있습니다. 유아고 한글을 검색해주세요. 플레이리스트에 저장하고 아이들에게 들려주세요. 불법 다운로드는 안 돼요. 돈을 내고 다운받은 후 개인 소장해주세요. 애니메이션은 어디서 보나요? 유튜브를 누르고 유아고를 검색해주세요. 유아고 로고를 눌러주세요. 재생 목록을 누르면 모음송, 자음송이 나옵니다. 밑으로 내리면 모음송, 자음송이 나뉘어져 있습니다. 모음송 먼저 눌러볼게요. 유튜브 키즈를 눌러보겠습니다. 유튜브 키즈에는 동영상이 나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제가 유튜브 측에 문의했는데 왜 안 나오는지는 잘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 유아고 한글송은 유튜브에서 틀어주세요. 그런데 모음송, 자음송 따로 있으니까 아이들이 자꾸 다른 걸 누르고 싶어 하죠. 그래서 제가 모음송, 자음송 두 개를 합쳤습니다. 가정에서는 3분, 9분, 15분 정도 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유치원에서는 9분, 15분은 정리음악으로 틀어주시면 좋아요. 30분이나 60분을 자유선택 놀이 시간에 흘려듣기 해주세요. 유튜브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제 획순 노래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이 글자를 그림으로 인식하는 건 알고 계시죠? 우리는 아, 어, 오, 우 보면 딱 압니다. 그런데 아이들에겐 다 아같이 보입니다. 야, 여, 요, 유도 아이들 눈에는 다 야같이 보입니다. 어른들이 봤을 때는 이건 아지 딱 압니다. 그런데 아이들에게는 어렵습니다. 글자만 보여주면 아이들은 인식하기가 힘들어요. 그걸 이해하셔야 합니다. 아이들이 글자를 그림으로 인식한다면 우리도 그림으로 인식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글자 형상한 그림을 그린 것입니다. 아, 아기, 아, 어, 어부, 어, 오, 오징어, 오, 우, 우산, 우, 야, 야옹, 야, 여, 여왕, 여, 요, 요리, 요, 유, 우유, 유입니다. 이렇게 아이들 눈높이에 맞춰서 가르쳐 주셔야 합니다. 솔직히 조금 억지도 있습니다. 그래도 아이들이 글자를 인식하기에는 정말 딱이겠죠? 모음송, 자음송 가사 저랑 함께 보실게요. 제가 가사 쓸 때 정말 많이 생각했습니다. 아이들과 많이 들어주세요. 아기, 우유. 아기 먼저 쓰고 우유를 적는 겁니다. 고양이 적고 다리 옆으로. 고양이 적고 다리 옆으로. 낚시하며 서 있는. 낚시 먼저 적고 서 있는.
두 팔 옆으로 짠. 두 팔 먼저 접고 짠 적으시면 돼요. 세모머리, 다리 벌림. 세모머리 먼저 적고 다리 벌림입니다. 꽃이 두 개 있는 어묵탕 요리 요입니다. 꽃이 두 개 먼저. 촉촉 비가 올 때 쓰는 우산 우입니다. 촉촉 우산 우. 음매 젖소가 주는 우유유입니다. 젖소 그려주시면 돼요. 멋진 사자 울음소리 으르렁 으. 폭신폭신 잘 때 덮는 이불 이입니다. 자음 속 노래 가사도 알아보겠습니다. 색연필로 그림을 그리다 그, 그리다 그. 빙글빙글 달팽이는 느림보 느, 느림보 느. 머리 말리는 드라이기 드, 드라이기 드. 그, 드로 자르다 르. 네모 모양 오므라이스 무. 두 팔 위로 브라보 브. 다리에 신는 스타킹 스. 신나게 웃네 으하하하 으. 나처럼 포즈해봐 즈. 야구공 글러브 배트는 야구 스포츠 츠. 그림 그리는 크레파스 크. 두 팔 쭉쭉 로보트 트. 점프 점프 팡팡 스프링 프. 뭉게 뭉게 먹구름 흐리다 흐. 궁금증이 해결되셨나요? 카페에 어떻게 가르쳐야 할 것인가에 대해 댓글로 남겨주세요.